안녕하세요. 오늘은 한번 어, 딱, 저 그림 이름만 했는데요. 이제 어, 한번 블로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다 왜 기대있냐고 잘 안 세워져서 그런 거예요.
자, 아직 화면이 안 보였거든요. 이제 보여줄 거예요. 블록으로 만든 거.
응.
짜잔.
이렇게 만들었어요. 여기 이 두 개랑 똑같죠?
그 한번 책을 한번 같이 옆에 보여주실래요?
여기 두 개랑 진짜 똑같죠?
와, 각각 어딘지 좀 설명 좀 해주실래요? 잘 모르겠는데요.
여기는 식당이고 이게 이머전시예요.
왜?
그리고 어 여기가 의무실이고 여기가 하부 엔진실, 여기는 원자로, 여기는 보안실, 그리고 여기는 하부 엔진실, 여기는 어 전기실입니다.
아, 그렇게 하면 안 보여요. 네.
그리고 여, 이거는 어, 창고이고 여기는 통신실이고 여기는 음악대화실이고 여기는 어, 향해실이고 여기는
창고? 산소? 산소?
산소 공급실입니다. 여기는 그리고 무게고고
어, 그러네요.
벤트
딱 맞네요.
벤트 이렇게 연결돼 있어요.
일단 블, 블럭을 소개하는 걸로, 블럭 지도를 소개하는 걸로 일 편은 끊, 끊을까요?
이제 시작할게요. 음.
아니, 근데 구독과 좋아요 그 얘기 안 해서?
구독과 좋아요 꾹꾹 많이 눌러주세요. 그럼 제가 많은 채널 많이 만들어드리겠습니다.
<laughs> 개인기 하나 있어요, 개인기.
개인기?
네. 뭐 잘하는 거 있나요?
네.
뭐 잘하나요?
어디서 만들었어요? 음. 얘 뭐 전기 고치기 있잖아요.
아니요, 너.
아?
너 잘하는 거 하나 있, 있지 않아요? 그 춤을 잘 추신다고 들었는데 춤 한번 춰볼래요?
네.
아이, 뭐예요. 그 브레이브걸스 춤 좀 춰봐요.
엄마 안 먹었는데.
잘한다. 골반을 아주 잘 흔드네요. 예. <laughs> 옆에 또 춤 잘 추시는 분 하나 왔네요? 네, 춤 한번 춰보세요. 지금 춤추는 시간이거든요. 형아 옆에 가서 추세요. 여기 너무 가까우면 잘 안 보여요.
이제 컷!